사장님께 감사한 게 뭐냐면 이 김치찌개가 이 년 전에 칠천 원입니다. 아직도 칠천 원입니다. 이 집 돼지국밥은 칠천 원이네.
그 금액적인 부분이나 맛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잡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김치찌개 먹으러 왔단다. 빠빠바바밥 김치찌개 먹으러 왔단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 왜 왔니? 김치찌개 먹으러 왔단다, 왔단다. 안민 돼지국밥. 아이, 에이, 이거 안 할래, 안 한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자
띠띠리디디 띠 권사장!
아, 오늘 하루 종일 하네.
정사장.
큰 중사장.
창원시 성산구 안민동에 또 왔습니다. 한상 다치집, 고향 갈비집에 이어 안민동에서 가장 유명한 안민 돼지국밥집에 왔습니다. 돼지국밥집인데 김치찌개가 두루치기가 더 유명합니다.
저희 로드 육십 같은 경우에는 커피숍인데 다 맛쪽이 유명하듯이
자, 김치찌개 금액은 일 인분에 칠천 원, 두루치기는 지금은 천 원 올랐습니다. 일 인분에 팔천 원.
앞전에 창원에서 활동하시는 유튜브 몇 분들이 또 영상을 찍어 올렸습니다.
음,
가성비 좋고 맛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맞습니다.
네. 빨리 주문부터 한번 해볼까요?
네, 주문부터.
예.
알겠습니다.
예.
사장님,
저희 김치찌개 이 인분하고 예.
예, 두루치기.
두루치기 이 인분.
어, 네, 어, 네, 감사드립니다.
어, 예.
네. 영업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십오 년.
와, 오래되셨네.
십오 년. 두루치기 팔천 원.
반찬도 이렇게 가지런하게 많이 노네. 한상 가득 채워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기본찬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콩자반 하나, 김치 둘, 콩나물 셋, 어묵 넷, 버섯 다섯, 두부 여섯, 분홍 소세지 일곱.
그리고 각종 야채 한 여덟 가지 이렇게 정도 노네.
김치찌개 이 인분입니다.
이야, 푸짐하게 노네.
김치찌개 안에 라면 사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어?
어, 좀 특이하네요. 이 인분인데 아마 제가 봤을 때 세 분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 정도 양입니다.
네, 그죠.
어.
아이고, 이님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소주와 맥주의 항상 중간 사이니까.
이야, 맛있겠다.
그날의 피로는 그날의 술로 푼다.
박력 있고 카리스마 있고 바카스.
스피드하게 아우, 너무 시원하네.
어, 맛있네요.
진짜 오늘 피로가 싹 날아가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극적인 맛이 아닙니다. 비주얼을 보고 느끼하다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깔끔하고 약간 새콤하면서 간도 잘 돼 있고.
고기도 잡내가 안 나고, 아, 맛있네.
돼지국밥집에다가 두루치기랑 고기들이 많이 나오고 보니까 고기 상태는 좋은 것 같네요.
음, 음.
음.
여기 이제 두루치기를 시키면 국물을 주시는데 이게 돼지국밥에 들어가는 국물입니다.
어.
일반적인 국물 맛하고 별 차이는 없습니다. 어, 근데 좀 구수하네요. 간이 안 돼 있는데 이 정도 깊이면 음, 괜찮겠습니다. 네, 맞죠?
어, 좋네.
넣고 마늘 이렇게 됩니다. 두루치기 맛.
아, 맞습니다.
아, 진짜요? 싸서 네, 마늘, 마늘 넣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쌈을 싸먹기 좋은 양념이네요. 고기는 일단 잡내는 없고 일반적인데, 아, 이 집이 김치찌개고 두루치기고 간에 양념이 과하지가 않아요. 양념이 좀 많이 들어간, 절대 자극적이지가 않네요. 부드러운 느낌.
어, 예.
음. 저.
아, 진짜 두루치기 맛있네.
놀래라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그러로.
아, 쌈장도 그렇고 마늘 하나 딱 얹어보니까 기똥차게 맛있네요.
김치.
저도 신김치를 좋아하는데 같이 나오는 김치 같은 경우에는 아, 이 김치 솔직히 너무 익었네 이거는. 고생도 여기 간이 잘 돼 있네요.
분홍 소세지 갓 이게 해서 아닌데 식어도 맛은 있네요. 맛있어요. 이 편집자도 짠하면 하죠.
어, 아, 바꿨어.
바깥 한번 해주십시오.
지상렬이 최근에 한 것 중에 건배사 너희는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다 막 하고.
음. 아, 아, 한번 해봅시다, 해봅시다.
우리보다 늙으신 분들이 좀 많았길래 그거다 대고 늙은 늙어봤나?
너희 내가 만나. 어, 늙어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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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늙어봤다.
뭐, 어, 늙어봤다. 어, 늙어봤다.
내가 지금 내년 늙었다.
죽도 늙어봤다.
아, 그럼 이제 저희 편집자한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니는 늙어봤나?
우리는 아니, 아니 젊어봤다.
우리는 늙어봤다.
아니, 우리 젊어봤다. 다시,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니는 늙어봤나?
우리는 젊어도 봤고.
늙어도 봤다. 한잔 해라.
김치찌개를 드실 때 참고하셔야 될 게, 오랫동안 놔두시면 안 됩니다. 빨리빨리 드셔야 됩니다. 라면 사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면이 사리가 퍼지면서 국물을 빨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돼지국밥집 사장님께 감사한 게 뭐냐면, 이 김치찌개가 이 년 전에 칠천 원, 아직도 칠천 원입니다. 이 집 돼지국밥은 칠천 원이네.
그 금액적인 부분이나 맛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흠잡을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어, 다만 시설이 오래되다 보니까 청결도 부분에서는 깨끗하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또 그런 부분까지 또 만족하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설명을 한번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금액이라든가 맛 부분에서는 어, 괜찮습니다.
맞아, 맞아요. 가게의 비주얼만큼 내공이 있어 보이십니다. 기름을 너무 많이 태우셔서 오셔서 이렇게 식사하시는 것보다는 같은 창원에 계시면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오늘 사실 저희가 오전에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이 탄 정서시장을 찍고 왔지 않습니까? 시장 상인분 한 분께서 우리 인행께서 아, 오십여덟 살이냐?
음.
음.
말띠라니까 갑자기.
말띠라고 하니까 아이고 오십여덟! 이러길래 인행님이 크게 좌절하셨다는.
저는 오늘 집에 가서 갈 겁니다.
아.
아, 그 말이 나와서 말인데, 존경하는 저희 구독자분들, 창원시청의 의뢰를 받아서 창원시청 공식 유튜브 채널인 추천창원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전통시장 살리기 프로젝트 영상을 저희들이 함께하고 있거든요. 가끔 한 번씩 업로드 될 때마다 커뮤니티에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촬영이 거진 네 시간 좀 넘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몸이 조금 힘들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사무실 들어와가지고 밀린 업무를 하는데
음,
아, 그게 오십여덟이야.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좀 이따가 끝나고 따라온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삼촌. 아, 그래도 형님, 그, 제가 좋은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가게 카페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손님이 한번 딱 오시더만, 어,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냐면서, 큰 정 사장님이 너무 잘생기셨다고 꼭 좀 전해달라고.
음, 음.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한 잔 올리겠습니다. 아?
먹고
새우젓에 수육. 아, 일단 잡으니까 수육 부드럽습니다. 고기 맛 좋습니다. 잘 삶으셨어요. 두꺼운 수육이 아니라 약간 얇습니다. 음, 씹기는 더 편하네요. 더 좋아요. 수백도 괜찮습니다. 반찬도 많이 나오고 만족합니다.
봄 되면서 쌈이 자꾸 땡기더라고요. 옛날엔 귀찮아서 쌈을 잘 안 쌌는데 지금은 쌈이 좋아지네요. 이게 이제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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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들었다기는 뭐, 제가 뭐, 육십육 년생, 오십팔.
우리 오늘 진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창원시 성산구 안민동 안민돼지국밥집에 <clears throat> 안민돼지국밥집에 와서 김치찌개, 두루찌개 맛있게 먹고 갑니다.
두루치기라든가 김치찌개라는 이 메뉴 자체가 워낙 흔하고 흔한 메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칠천 원에 맛까지 갖춘 아주 훌륭한 집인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저희가 영상을 요즘 가성비집을 올리면서 좀 간혹 가다가 위생적인 부분에 조금 민감하신 그런 구독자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점수가 뭐 조금 한 평균 정도, 맛, 가성비 아주 훌륭한 밥집이지 않나.
촬영 허락해 주시고 아, 이렇게 맛있게 조리해 주셔서 잘 먹고 가는 하루입니다.
김치찌개 같은 경우 이게 이 인분이거든요. 두 명이서 드시기는 분명히 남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밑반찬 하나하나 맛이 다 괜찮았습니다. 예, 요거 하나만 드시려고 오셨다가 어, 좀 불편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해 주시고, 또 지나가다 생각나는 어, 그런 집이 될 것 같은데 좋은 맛집 소개해 주시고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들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라오면 형님!
어...
따라온나?
형님! 형님!
따라온나 마.
형님!